아, 더워. 이렇게 더워서 어떻게 살죠? 이제 봄, 가을도 없어졌다지만 올해는 여름이 훨씬 더 빨리 찾아온 것 같네요. 음, 이럴 땐 시원한 에어컨이 최고인데 말이죠. 근데 에어컨을 구입하려면 골치가 무지 아프다던데 그 말이 사실일까요? 음, 설치비가 많이 든다? 가격이 비싸다. 말이 아주 많아서 공부할 게 많겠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에어컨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을 살 때 가장 먼저 고려할 부분은 바로 주거 공간의 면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의 경우 실평수의 이분의 일, 주택일 경우 실평수의 삼분의 일을 냉방평수로 선택하곤 하는데요. 에어컨 설치를 주로 거실에 하는데 이 거실이 주거 공간의 절반을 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면 자신의 주거 공간 면적의 이분의 일보다 약간 더 큰 평형의 에어컨을 사는 것이 전기요금을 아끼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에어컨 전기 소비의 대부분은 컴프레셔가 차지하는데 평형이 작은 에어컨으로 넓은 면적을 냉방하면 이 컴프레셔가 오랫동안 돌아 전기료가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약간 더 큰 평형의 에어컨을 설치해서 컴프레셔가 돌아가는 시간을 줄이는 게 전기요금을 아끼는 비결이겠죠?
손님들은 에어컨 전기료가 별 차이 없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 절전 효과에 따라서 전기 요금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어서 오 등급짜리 같으면 월 한 십만 원대 이상 전기료가 먹고, 일 등급 같은 경우는 한 사, 오만 원대 전기료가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자, 이제 에어컨을 직접 골라볼까요? 에어컨은 스탠드형, 액자형, 벽걸이형, 중대형, 멀티형, 창문형, 시스템 에어컨 등이 있지만 일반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에어컨으로는 크게 세 가지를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우리가 많이 봐왔던 벽걸이형인데요. 크기가 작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설치가 매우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벽걸이형 제품은 비교적 규모가 크지 않은 집에서 거주하는 신혼부부나 독신자들, 자취생들이 이용하기에 매우 안성맞춤인데요. 작은 것은 네 평형부터 큰 것은 십칠 평형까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크기가 작다는 장점 외에도 구동 시 소음이 적기 때문에 안방이나 공부방, 거실 등에서 사용하기 좋은 에어컨입니다.
두 번째는 키가 큰 스탠드형 에어컨입니다. 다른 말로 슬림형이라고도 불리는 스탠드형 에어컨은 이제 벽걸이형 못지않게 아파트나 가정에서 흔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탠드형 에어컨의 가장 큰 특징은 실내기와 실외기가 분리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그만큼 설치에 제약이 따르니 구입 시 세심한 고려가 필요하겠죠? 시중에는 십 평형이나 삼십 평형까지 넓은 면적을 소화할 수 있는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크기가 커서 벽걸이형보다 소음이 크고 가격대도 높지만 냉방 성능은 월등히 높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소비 전력인데요. 벽걸이형보다 소비 전력이 높아 전기요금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유지비를 아끼려는 분들께는 비추! <laughs> 가족이 여러 명이거나 거실이 넓은 집에서 사는 분들께만 추천하는 에어컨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에어컨은 더욱 넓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냉방시키기 위해 생겨난 방식으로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을 결합한 멀티형 에어컨입니다. 이 멀티형 에어컨은 에어컨 자체가 여러 개로 구성되기 때문에 냉방할 수 있는 면적이 굉장히 넓은데요. 다만 실외기 하나로 여러 대의 에어컨을 가동시키기 때문에 냉방 능력이 떨어지는 부분은 감안해야 합니다. 에어컨이 여러 개라 해도 실외기는 하나만 설치하면 되므로 스탠드형 에어컨이 가능한 가정에서는 무난히 설치할 수 있습니다. 거실을 비롯한 방의 면적이 크거나 실평형이 넓은 주거 공간에 추천하는 에어컨입니다. 에어컨은 날씨가 더워지는 오월에서 칠월까지가 구입하기 딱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에어컨은 여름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사계절 모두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아세요? 봄철에 황사를 극복할 수 있는 공기청정 기능, 장마철 습기를 제거할 수 있는 제습 기능까지 갖춘 제품이 요즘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부가 기능을 잘 활용하면 사계절 모두 쾌적한 주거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에어컨 구입 시 냉방 기능과 평형만 따지지 말고 이런 부가 기능을 꼼꼼히 살피는 게 실속 있는 소비자의 지름길이겠죠? 와, 이제 에어컨 사실 때 머리 복잡하진 않겠네요. 자신의 주거 공간 평형보다 약간 더 큰 사이즈로 벽걸이, 스탠드, 멀티형 중 하나를 골라 부가 기능까지 꼼꼼히 살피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행복한 주거 공간이 되겠네요. 아, 저는 이제 시원한 에어컨 앞에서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가야겠어요. 에어컨 완전 정복 여기서 끝!